혹시 너 졸리니? 이 소리를 시도 때도 없이 듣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눈꺼풀이 축 내려앉은 안검하수. 이분들도 안검하수 증상이 있다고 하는데요. 랭킹으로 만나보시죠. 드라마 아이가 다섯에서는 발랄하고 상큼한 캐릭터로, 우아한가에서는 재벌가 외동딸로 도도한 매력을 뽐냈던 배우 임수향 씨. 그런데 이런 캐릭터와는 영 어울리지 않게 본인의 눈이 졸려 보인다고 스스로 평가했는데요. 무술을 배우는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 안검하수로 인해 늘 이미 술 취한 눈빛이라며 취권에 강한 자신감을 드러낸 임수향 씨. 취권도 잘 어울리고 깜찍한 역할도 잘 어울리고 뭐든 다 잘 어울리는 임수향 씨. 다음 작품도 기대하겠습니다. 노래면 노래, 연기면 연기, 두 마리 토끼를 놓치지 않는 열정 가득한 배우 김지우 씨. 뮤지컬 무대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배우 김지우 씨가 글쎄 안검하수라고 하는군요. SNS에 처진 눈꺼풀을 공개하며 병원에서 안검하수 진단을 받았다고 언급했는데요. 안검하수 수술 후 다시 뮤지컬 무대로 복귀한 김지우 씨. 이제 더 커진 눈을 볼 수 있는 건가요? 그 눈에 빠지면 어떡하죠? 무대에서 반짝반짝한 배우로 많은 사랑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안검하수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주실 분 성형외과 전문의 김융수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성형외과 전문의 김용수입니다.
네. 자, 우선 안검하수라는 게 정확하게 어떤 증상인지. 예.
안검하수라는 것은 말 그대로 눈을 뜨는 근육에 이상이 있어서 눈이 잘 안 떠지는 그런 증상이 있는 질환을 말하는데요.
예. 네. 예. 예.
진단을 할 때에는 눈을 뜨는 근육에 이상이 있어서 진짜로 눈이 안 떠지는 진성 안검하수증인지, 눈 뜨는 근육에는 이상이 없는데 단순하게 피부가 처지면서 안검하수처럼 보이는 가성 안검하수증이 있는지를 구별해서 진단하는 것이 중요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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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진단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진단을 할 때는 이 두 가지를 구별해서 진단하는 것이 중요하죠.
예. 네네. 오. 네네. 그러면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안검하수, 그러니까 눈에 이 검이 요 아랫부분 근육을 얘기하는 건가요? 그게 내려왔다는 얘기인가요?
검이라는 것은 꺼풀을 얘기합니다.
아, 눈꺼풀이 내려왔다.
예, 눈꺼풀이 아래로 처졌다.
아, 처졌다. 그런 뜻이구나. 한자로 풀이하면 그죠?
네.
예. 자, 그러면 눈을 깜빡이는 것이 힘들다는 얘기입니까? 안검하수가 있으면?
깜빡이는 것도 힘들고요.
네.
눈을 뜰 때도 힘이 들죠.
예. 아, 이게 뜰 때도 남들보다는 몇 배 더 힘이 드는 거예요?
그렇죠.
오, 그럼 어떤 불편함들이 있을까요?
일단 생활에 많은 불편함이 있는데요.
예.
우선적으로 눈이 잘 안 떠지게 되면 시야가 가리게 되기 때문에 눈썹을 이용해서 이렇게 많이 뜨게 되죠.
예. 네.
이렇게 뜨게 되면은 이마에 주름이 생기고 이마 근육이 항상 긴장을 하고 있어야 돼요.
네.
그러다 보니까 두통도 생기고 또 이제 저녁 때 되면 긴장했던 근육이 힘이 빠지면서 눈썹이 내려오니까 눈이 무거워지고 저녁 때 되면 눈이 더 피곤해지는 그런 현상이 생기죠.
아. 네. 네네. 네.
또 이렇게 안검하수가 있으신 분들은 정면을 볼 때 앞으로 보는 것보다 약간 아래로 보는 것이 훨씬 더 쉽기 때문에요. 정면을 볼 때 턱을 살짝 들어서 아래쪽으로 보게 되는 자세를 하게 돼요.
아. 약간 거만해 보이네. 오해 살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네, 약간 사람들을 깔본다 이런 인상을 줄 수도 있죠.
그러네요. 예.
보통 이렇게 턱을 들어서 보게 되면은 모양도 보기 싫지만 목에 통증이 생겨요.
예. 네네네.
그래서 장시간 TV를 본다든가 강의를 들을 때 이렇게 턱을 들게 보게 되면은 목이 아프니까 손으로 턱을 받쳐서 이렇게 등을 숙이면서 이런 자세를 취하게 되는데요.
아. 예. 네네. 예. 예. 예.
이런과 동시에 등이 굽고 척추에 이상이 생길 수도 있는 거죠.
아. 눈을 뜬다 안 뜬다 이게 문제가 아니네요.
그렇죠.
전체적인 몸 문제로 이게 연결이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굉장히 큰 심각한 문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눈꺼풀이 제대로 안 떠지는 게 그러면은 노화 현상이에요? 아니면은 뭐 타고나는 거예요? 뭐예요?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처지기 때문에 처지면서 눈이 안 보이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안검하수증이 생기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사실은 대부분의 안검하수증은 선천적으로 태어나면서부터 생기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인데요. 전체 안검하수의 원인 중에 60에서 80%는 선천적인 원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도 있다는 얘기네, 그러면.
그렇죠. 네, 오히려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그러한 경우는 20에서 30% 정도로 빈도수가 적고요.
네네네. 아. 그러네요.
젊은 사람들에게도 많이 생긴다고 볼 수가 있죠.
네네. 그러니까 유전적인 영향이 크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예. 자, 그러면 저는 어때요? 보기에.
지금 아나운서님께서는 굉장히 정상 범위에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다행스럽다.
아유, 다행이다. 예, 순간 굉장히 긴장했는데.
<laughs> 네.
<laughs> 순간 긴장했는데. 자, 말씀 들어보니까 이제 원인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유전적인 원인도 있고, 뭐 노화도 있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렇다면 혹시 지금 텔레비전을 보고 계시는 분들, 이 프로그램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스스로 체크해 볼 수 있는 체크리스트 같은 게 있을까요?
병원에 가시면 안검하수를 측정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네. 네.
이런 것 말고 일반인 분들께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소개 하나 해드릴게요.
네네네네.
일단 거울이나 사진을 딱 봤을 때 이 검은 동자가 70에서 80% 정도 보이면 아, 정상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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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 자가 많이 보여야 되는군요. 네.
네, 그렇죠. 검은 동자가 70에서 80% 정도 보이는 건 정상인데 한 50% 정도만 보인다.
네. 반만 보인다.
네, 그러면 안검하수증이 있다라고 의심을 해볼 수가 있어요.
아.
하지만 이 안검하수증은 정말 근육이 힘이 약해서 50%만 보이는 경우도 있고 피부가 처지면서 눈이 가려서 눈 뜨는 근육에는 이상이 없지만 그렇게 보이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요.
네네네.
이런 것을 가성 안검하수증이라고 하는데 본인이 판단하시기에 어렵기 때문에 섣부르게 환자 본인이 판단하는 것보다는 이 분야에 이제 경험이 많으신 성형외과 전문의 원장님과 진료를 통해서 진단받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아. 네네. 네네. 음. 음. 네. 이제 거울 볼 때 내가 이제 검사를 해야 되잖아요.
네.
자가 검사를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평소에 뜨는 눈이 아니야.
네.
눈을 부릅뜨고 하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죠? 그러니까 평소에 하듯이 그냥 편안한 자세로 있는 거를 보고 내가 검은 눈동자가 얼마나 보이나 요걸 판단해야겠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예.
자, 우리가 이제 보통 처진 눈 이러면 착해 보여, 강아지 눈이야 이렇게 표현을 했었는데, 야, 이것도 질병이다라고 생각하니까 그렇게만 표현할 건 아니네요.
네.
자, 이분들도 안검하수로 치료를 받으셨다고 하는데요. 랭킹 계속 알아보겠습니다. 죽을 만큼 보고 싶다. 국보급 가창력의 소유자 가수 김범수 씨, 과거 자신이 진행하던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데뷔 초 쌍꺼풀 수술을 한 적이 있다고 밝힌 후 안검하수로 눈 교정술을 받았음을 밝혔는데요. 노래 부를 때 특히 더 잘생겨지는 거 아시죠? 네, 제 결혼식 축가도 불렀잖아요. 그 모습 오래오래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룹 신화의 멤버 전진 씨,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춤사위를 선보였던 전진 씨는 과거 쌍꺼풀 수술을 했다는 의혹을 받았는데요. 이에 대해 본인이 직접 언급한 것은 무대 위에서 카리스마를 연출하다 보니 이마에 주름이 생겨 이 때문에 안검하수 수술을 받았다고 하는군요. 간결한 눈빛도 좋지만 지금의 서글서글한 눈도 참 매력적입니다. 우리 방송에서 자주 만나요. 신혼도 괜찮죠? 자, 김범수 씨는 쌍꺼풀 수술을 받았는데 이후에 안검하수로 수술을 또 했네요. 이런 경우가 있습니까?
네. 원래 안검하수 수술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눈을 뜨는 근육이 약하기 때문에 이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수술을 하게 되는데요. 처음에 강화를 시켜줬던 근육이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약해지고 다시 재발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눈을 뜨는 근육에 새로운 질병이 생겨서 눈이 갑자기 안 떠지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어요.
네네네.
또 수술법에 따라서도 재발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최근에는 이 절개를 하는 것을 두려워해서 비절개 안검하수 교정수술이라는 수술이 있어요.
네. 네.
비절개로 하는 경우에는 근육을 구조적으로 완전히 바꿔주게 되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절개법에 비해서는 재발률이 조금 더 높을 수밖에 없고요. 재발이 걱정되거나 중등도 이상의 심한 안검하수가 있을 경우에는 비절개 수술보다는 절개 수술법으로 하는 것이 재발률을 좀 낮추는 데 도움이 되죠.
네. 그러면은 김범수 씨는 재수술까지 했다 그랬는데 재발해가지고 많이 하신 분 뭐 3번 하시고 이런 분도 혹시 계신가요?
네, 네. 이론적으로는 3번도 가능하고 그 이상도 가능하지만 네, 수술을 많이 하면 할수록 우리 조직은 자꾸 손상이 가기 때문에 처음에 진단을 잘 내려서 한 번에 끝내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요? 근육이 또 늘어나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네요. 예. 자, 그리고 전진 씨의 경우는 쌍꺼풀 수술이 아니라 안검하수 수술이라고 직접 밝혔는데 이 두 수술이 좀 다릅니까?
네.
생각할 때 비슷할 것 같은데 쌍꺼풀도 이렇게 아주 찝는 거고 안검하수도 어차피 올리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보통 안검하수 수술을 할 때는요, 쌍꺼풀 수술을 같이 해주거든요. 왜냐하면 쌍꺼풀을 만들어주면 흉터를 가리기에도 좋고 또 시야를 확보하는 데도 좋기 때문에 안검하수 수술을 할 때는 쌍꺼풀 수술을 대부분 해줘요.
네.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쌍꺼풀 수술한 모양과 안검하수 수술한 모양이 수술 후에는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혼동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네. 네. 근데 달라요?
예, 쌍꺼풀 수술은 쌍꺼풀이 없는 혹꺼풀의 이 피부에다가 이 근육을 연결해서 눈을 뜰 때 쌍꺼풀이 생기도록 하는 그런 수술이고요.
네. 네. 예. 예. 예.
안검하수 수술은 눈이 안 떠지기 때문에 잘 떠지도록 근육을 수술해서 눈이 잘 떠지게 해주는 그런 수술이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완전히 다른 수술이고요. 수술 범위도 쌍꺼풀 수술은 피부만 위주로 수술을 하게 되는데 안검하수 수술은 근육까지 광범위하게 수술하기 때문에 범위 자체가 다른 수술이라고 볼 수가 있죠.
피부만 하는 거고. 예, 예. 그러네요.
수술하는 방법은 그 일반인들은 단순하게 절개법이냐 비절개법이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예. 예.
그거는 이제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드리는 설명이고, 원래 수술법은 증상의 그 심한 정도에 따라서 여러 가지 수술법이 개발되어 있어요.
네네네. 아, 예, 예. 네네.
보통의 경우에 눈 뜨는 근육이 살아있는 경우에는 눈을 뜨게 하는 근육인 안검 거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이 근육을 수술해서 눈이 잘 떠지게 해주고요.
네네네.
눈 뜨는 근육이 아예 기능이 없는 경우에는 근육을 강화를 시켜줘도 눈이 잘 안 떠지기 때문에 이마 근육 같은 근육을 사용해야 되고요.
네네네.
또 안검 거근 뒤에는 눈을 뜨는 데 도움이 되는 뮬러 근육이라는 근육이 있는데 이 근육을 두 개 다 수술해주는 경우도 있고요.
네네.
눈이 뜰 때 무게를 좀 줄여주기 위해서 무게를 좀 낮춰주는 그런 수술을 하기도 하죠.
오.
이 모든 수술들은 눈을 뜨는 그 증상이 어느 정도에 따라서 수술 방법을 결정해서 수술을 해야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있죠.
아. 그러네요. 깊이 있게 들어가니까 굉장히 복잡하네요.
네.
수술 방법이.
어려워지죠. 네.
예. 아까부터 근데 이렇게 뵈면서 김 원장님도 쌍꺼풀이 좀 있으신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하신 거예요?
저는 나이가 들면서 어렸을 때 없었던 쌍꺼풀이 생긴 경우인데요.
아, 진짜요? 그렇게 진하게?
네. 많은 경우에서 어렸을 때 없지만 나이가 들면서 쌍꺼풀이 생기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예. 저도 그래요.
네.
저는 트리플.
<laughs> 네, 네.
그래서 되게 지저분하게 보인다고 얘기를 많이 하던데 깔끔하지가 않고.
네. 네. 네.
그런 경우도 이거는 왜 그런 거예요, 진짜?
네.
한번 말 나온 김에 여쭤볼게요.
네.
예.
처음에 설명에서 잠시 말씀드렸는데 피부와 눈 뜨는 근육의 연결이 생겨야 쌍꺼풀이 생겨요.
예. 예.
나이가 들면서 거기에 이어지는 섬유가 자라나면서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섬유가 여러 겹으로 생기는 경우도 있고 또 나이가 들어서 피부가 처지니까 피부가 쭈글쭈글해지면서 여러 겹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네. 아.
그런 경우에는 조금 다듬거나 좀 정리를 해서 하나로 합쳐주는 게 훨씬 미용적으로 보기가 좋아지죠.
그러니까 저는 되게 지저분한 케이스네요.
네.
저는 되게 지저분한 케이스네요.
네.
저는 되게 지저분한 케이스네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야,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알겠습니다. 좀 정리를 좀 해야겠네요, 저도.
제가 거짓말을 못하는 성격이라서 <laughs> 죄송합니다.
아, 그러니까 예. 예, 거짓말을 좀 하셔야죠, 방송에서는. 예.
네.
자, 아무튼 <laughs> 아까 말씀하신 거에 의하면 안검하수를 받았는데도 또 나중에 안검하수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어서 재수술을 할 수도 있다. 요거 또 아까 말씀하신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이론적으로는 그렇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처음에 수술을 잘해야 된다. 이 말씀을 하신 거고.
네.
그래서 일단은 원인이 무엇인지 찾는 것, 그리고 거기에 올바른 진료 방법을 대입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십니다. 자, 혹시 안검하수 증상이 있다는 분들은 정확한 진료를 꼭 받아보시는 게 좋겠네요. 저는 계속해서 랭킹 1위 알아보겠습니다.
방송인 조영구 씨가 눈 수술을 언급해 화제가 됐는데요. 방송에서 왜 눈을 부릅뜨고 이야기하냐라는 질문에 안검하수 수술을 고백했습니다. 원래 조영구 씨 눈이 살짝 작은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어우, 이제 눈이 두 배가 됐어요. 안검하수 수술로 눈이 커진 조영구 씨는 세상이 이렇게 밝은지 몰랐다며 만족감을 드러냈는데요. 조영구 씨, 환하게 보이는 눈으로 밝은 소식들 좀 많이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말이 더 많아지시겠네. 야, 이 조영구 씨는 진짜 수술 전과 후가 너무나 다르네요. 예. 아니, 그런데 쌍꺼풀 수술의 경우엔 잘못하면 눈이 안 감긴다라는 그런 얘기도 옛날에 있었거든요. 자고 있는데 눈을 뜨고 잔다.
네.
<laughs> 이런 얘기를 옛날에 그 예능에서 하시는 분도 제가 봤거든요.
네.
예능 프로에서. 안검하수도 혹시 그런 경우가 생길까요?
보통 안검하수 수술을 한다고 하면 눈이 안 떠지는 눈을 잘 떠지게 하는 수술이다, 이렇게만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네. 네네.
사실은 눈이 잘 떠짐과 동시에 또 잘 감겨야 되는 그런 수술에 해당이 되는 수술이에요.
그렇죠. 한번 떴는데 안 감기면 어떡해.
네.
<laughs> 예.
왜냐하면은 눈이 잘 안 감기게 되면은 심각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데요.
예.
눈을 뜨고 자면은 눈물이 마르면서 각막이 건조해지고요.
예.
건조해진 각막에 상처가 잘 생겨져요. 그러면 시력도 많이 나빠지고 심한 경우에는 실명에 이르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눈 뜨는 힘을 조절해 줄 때는 잘 떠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감겨지도록 수술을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네. 네.
또 하나는 수술 전에 검사상에서 눈물 자체가 적게 생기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네네.
그런 분들은 똑같이 잘 떠지게 해주면 그 눈물이 많이 마르면서 각막이 건조해져서 또 상처가 생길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눈물이 생기는 정도가 좀 부족하다면 눈을 뜨는 정도도 조절을 해서 수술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아. 그러면은 이게 잘못 수술하면은 눈이 안 감긴다든지 뭐 그런 건 없는 거예요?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있을 수 있죠.
있을 수 있다.
네, 네,
수술을 잘못하면. 오, 그러니까 수술을 잘해야 되는 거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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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쌍꺼풀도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있는지 누가 알았겠어요?
뭐든지 하는 거는 쉬운 것 같고요.
예.
잘하는 건 다 어려운 것 같아요. 수술도 마찬가지인데요.
<laughs> 정답이시네요.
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까 그 안검하수는 유전적인 요인이 60, 70% 이상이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안검하수가 원래 있는데 나이가 들면 눈꺼풀이 또 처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이게 엎친 데 덮친 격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나요? 더 심해지나요?
네, 그게 굉장히 정확한 표현인데요. 네, 나이가 드신 분들은 안검하수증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심해지기도 하지만 이마부터 눈썹, 눈꺼풀이 다 처지면서 눈을 가리게 돼요.
아, 예, 네, 네.
이런 경우는 가성 안검하수증과 진성 안검하수증이 겹쳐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아이고, 복잡하네. 두 가지가 다 있네.
네, 네. 이런 경우에는 근육을 잘 올려줘서 눈이 잘 떠지도록 해줌과 동시에 처진 피부도 같이 올려줘야 되는데요.
네네네.
상안검 성형 수술을 한다든가 눈썹 밑에서 피부를 올려주는 눈썹과 거상 수술을 해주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러니까 복잡한 수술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그래도 수술은 비교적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네, 수술은 제가 보면은 아무리 간단한 수술도 복잡하지 않은 수술이 없는 것 같고요.
네.
수술의 이제 범위도 넓어지고 수술의 가지수도 늘어난다고 볼 수가 있죠.
네. 예, 예. 자, 그럼 수술 받고 난 뒤에 뭐 조심해야 될 것들이 뭐 한두 가지가 아닐 것 같은데 특별히 주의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보통 이제 수술을 하고 나면 이제 뭐 재출혈을 방지하기 위해서 얼음찜질을 한다든가 또 술, 담배를 피한다든가 뭐 약을 잘 드신다든가 하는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잘 지켜주셔야 되는데 사실 수술이 잘 되면 그렇게 그 환자분들께서 뭐 준비를 해야 될 것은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음. 네네.
그래서 수술 전부터 수술 후에 관리가 미리미리 걱정이 돼가지고 우려해야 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뭐 안검하수 유전적인 원인은 뭐 어쩔 수 없지만 나중에 이제 노화나 이런 원인으로 생기는 후천적인 안검하수증을 좀 예방할 수 있는 어떤 그 생활에서의 팁 같은 게 있을까요?
그 안검하수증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선천적으로 생기는 원인들이 대부분이고요. 또 후천적으로 생기는 것도 특별한 질환에 의해서 원인에 의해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생활 습관을 고쳐서 안검하수를 치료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요.
예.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안검하수증이 있다면 수술적인 방법으로 교정하는 것이 가장 정답이죠.
예.
그런데 수술을 하고 나서도 예전에 수술 전에 뜨던 대로 눈을 아래로 뜬다든가 눈을 힘을 안 주고 뜬다든가 하면 그 자세대로 눈이 자리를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요.
예. 아. 어.
수술한 이후에는 턱을 당겨서 시선을 정면을 똑바로 보도록 그렇게 교육을 하고 있어요.
그러네요. 어.
턱을 당겨서 똑바로 봐야 수술한 것도 예쁘게 자리를 잡게 되고요.
어. 예예예예.
그 구부러졌던 척추라든가 목이라든가 이런 자세도 교정이 되는 거죠.
예.
그리고 눈을 이렇게 똑바로 뜨고 있어야 수술한 것들이 예쁘게 자리를 잡으면서 재발도 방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뭐 수술하기 전에는 딱히 뭐 예방하는 방법이 있는 건 아니지만 오히려 수술한 이후에 자세 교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이네요.
그렇죠.
예. 자, 우리가 알고 있던 쌍꺼풀 수술이 아니었습니다. 원인도 다양하고 그에 따른 치료법도 다양한 안검하수. 혹시 증상이 의심된다면 먼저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네요.